네, 유정훈입니다.
키, 나이 다.
아, 신장 지금 백팔십사 센티미터고요.
예.
그리고 나이는 서른한 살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다이어트팀의 유정훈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제 몸이 이렇잖아요. 이거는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제 잘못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백 일 동안에 다진 선생님이랑 현희 선생님께 벌 받을 준비를 하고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러닝머신 하고 계신데, 이제 수업 끝나고 유산소 운동 항상 하는 거죠?
네.
어, 네.
몸이 좀 가벼워지니까 계속 해서 그런가 이 심폐활량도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뛰면 뛸수록 그 짜릿한 게 뭐가 있어요.
네. 아, 지금의 이제 딱 느낌과 감정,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냥 좋아요.
좋아요?
네. 너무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옥 같아요. 빨리 끝나면 좋겠어요. 이런 거.
처음에는 그랬죠. 처음에 솔직히 그랬어요.
그랬어요?
삼십 일, 육십 일? 야, 이거, 아, 이거 해야 되나?
음,
아, 이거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제 육십 일이 지나고 이제 점점 내 몸의 변화를 보면서, 아, 이제 자신감도 붙고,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운동하면서도 이렇게 예전에 몰랐던 그 자세 같은 걸 이렇게 몸으로 익힌다는 게 머릿속이 아니라 이 몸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음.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봄처럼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줘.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줘.